국정농단 사태의 장본인 비선 실세 최순실 씨가 딸 정유라 씨의 이화여대 입학학사 비리 사건과 관련해 유죄가 인정돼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최 씨가 기소된 여러 사건 중 법원의 판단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미르와 K재단 강제 모금이나 삼성 뇌물 사건 등은 심리가 진행 중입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구 부는 업무 방해 등 혐의로 기소된 최 씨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. 같은 혐의로 기소된 최경희 전 이화여대 총장에겐 징역 이 년이, 남궁곤 전 입학처장에겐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. 류철균 교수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재판부는 증거에 의하면 최 씨와 김종, 김경숙, 남궁곤, 최경희 사이에 정유라의 부정선발에 관한 순차 공모관계가 성립하고 최경희가 남궁곤의 정유라 선발 지시를 한 사실이 인정된다고 설명했습니다. 재판부는 특히 최 씨에 대해 자녀가 체육특기자로 성공하기 위해선 법과 절차를 무시하면서까지 배려받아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과 주변 사람이 자신들을 도와줘야 한다는 특혜의식이 엿보인다고 질타했습니다.